화이트 키보드 세트 중에서도 눈길을 끄는 삼성전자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SP-R1600은 사무용과 업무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Artlist.io.
저소음 마우스와 멤브레인 키보드 덕분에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타이핑과 클릭이 가능하여 사무실 환경에 딱 맞습니다. 연결이 안정적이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배터리 수명도 길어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작동이 안정적이고 소음이 적어 업무 집중도가 높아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배송도 빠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